안녕, 원스. 저희 엠카 끝나고 퇴근하는 중입니다.
근데 진짜 매번 컴백 때마다 열심히 해도 하고 나면 약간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나 너무 아쉬워.
항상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나 이거 그 머리끈 한 게 여기에 머리띠처럼 중간에 돼가지고 그게 설마 설마 나올까 했는데 나와버렸어요.
아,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워. 머리띠가 여기로 올라가가지고. 어? 원스다! 원스!
급식단 외치고 있어요.
우리 지금 V앱 보고 있는 거야? 아, 원스!
그냥 지나가시는 일반 분들도 <laughs> 그냥 인사하셔.
<laughs>
누군지는 모르시는 것 같은데.
지금 다들 넋이 나간 것 같아. 아니, 오늘 음악방송에서 원스 못 봤으니까 아쉬워서 V앱을 켰는데 막상 키고 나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 현장에서 얘기하는 게 재밌는데.
맞아.
원스들이랑. 밥 먹었어요? 네, 뭐 먹었어요? <laughs>
뭐 먹을 거예요? <laughs> 다
오늘 메뉴 추천해줘요.
추천해주세요.
먹는 얘기네.
오늘 이거 뭐라고 하죠? 꽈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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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멤버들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저는 이거 몰랐어요.
맛있더라고.
이 꽈배기.
진짜?
모모 언니가 어느 날 연습실에서 갑자기 이거 들고 온 거예요.
맞아, 거의 맨날 같아.
그래서 어? 맛있다 이거.
오늘 딱 씻고 딱 눕자마자 빡 잠들 것 같아. 채영이 이미 자고 있는 것 같아.
맞아. 아, 또 춤이 너무 힘들다 보니까 이게 <laughs> 힘이 빠지는 것 같아.
저희 TWICE 안무 중에 역대급 쉬는 구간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머리 만질 시간도 없고, 그지? 진짜 1초? <laughs>
언니가 진짜 없을 것 같아. 왜냐하면은 언니 랩 때 나는 좀 일자로 서 있다가 나가잖아, 한 명씩. 근데 나는 좀 뒤쪽에 있어서 그때 조금 숨을 고르거든? 나 랩하기 전에.
그렇습니다, 원스. 오늘 엠카를 잘 끝내고 가는 중이라는 걸 원스한테 얘기하고 싶었는데, 우리 원스도 지금 퇴근 중이신 원스분들이 많으시네.
아,
퇴근길 안전운전 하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힘내셔서 내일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아.
여러분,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 원스가 보고 싶은데 어쨌든 이렇게라도 보려고 V에 킨 거고요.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원스. 안녕.
내일 봐요.
안녕. 내일 봐요.
안녕. 아, 잠들었어. 잠들었어?
어. 안녕. 아.